안녕하십니까, 바이크연구소입니다. 예, 자, 오늘은 지구사 250이요. 지구사 250이라는 거를 빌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틀 지금 3일째 타고 있는데 이게 단기통이에요. 단기통. 자, 이야기하면 단기통인데 보시면 이게 공랭식도 아니고 수냉식도 아니고 <laughs> 그런 겁니다. 이게 오일 쿨러가 달려서 그 유래락으로 이제 오일로 이 뭐냐 온도를 낮추는 그런 형식이에요. 근데 단기통에 250cc입니다. 지금 보시면 일반적으로 봤을 때 단기통 250을 잘 하진 않아요. 아니면 딴 것들은 이제 형식이 다르겠죠. SOHC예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캠이 이제 차이가 뭐냐면 DOHC나 SOHC랑 큰 차이는 위에 캠이 한 개 달려있나 두 개 달려야 차이인 겁니다. 이게 뭐냐면 밸브가 그만큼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뭐 어려운 얘기일 수 있지 쉬운 얘기일 수 있는데 일단 그만큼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일단 장점은 가볍게 콤팩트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단점도 있죠. 단점도 그건 파워가 좀 저속에서 좀 부족한, 이 고속에서 부족한 회전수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연비도 좀 좋고 일단 무게가 가벼우니까 오토바이 절대적인 무게가 가벼워지니까 어떻게 그런 부분에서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스즈키에서 요거를 냈는데 옛날에 이런 게 많았었어요. 진짜 옛날에. 근데 요즘에는 잘 안 되거든요. 왜냐면 연비를 너무 신경 쓰고 그 다음에 뭐냐 배기가스 이런 걸로 신경을 쓰기 때문에 많이 안 하는데 일단 스즈키에서 이번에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타보는데 1단에서도 출력이 조금 딸리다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좀 느낌이 있어. 그래서 지금 바꾸면 이거는 여기까지 어느 구간까지는 괜찮아. 그 이상 구간이 되면 출력이 딸려. 이게 RPM이 쭉 올라가다 어느 순간 속도랑 이러면 딱 출력이 딸립니다. 그래서 아, 이게 조금 그렇구나. 그래서 도심용에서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봤을 땐 지금 이틀 타는데 도심용에서는 아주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어디 장거리 이런 거 갔을 때는 좀 그렇더라고. 이게 한 70km, 80km만 이상 가도 좀 파워가 부족하다. 그 다음에 이 뭐랄까 옆으로 이제 추월하고 싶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차가 이렇게 오토바이가 이렇게 했으면 슉 이렇게 지나가는 이게 안 돼. <laughs> 조금 느려. 이 운동 성능 자체가 좀 느려. 좀 그게 좀 단점이면 단점입니다. 그래서 타는 프로포션 이런 거는 전 문제가 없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통에 일단 154kg 정도, 158kg 정도입니다. 일단 무게는 가벼워. 진짜 생각해서 진짜 가벼워. 가볍습니다. 가볍습니다. 가벼운데 시트고도 800이에요. 그냥 일반적으로 탈 수 있기는 전혀 문제없는 그런 기본 밸런스입니다. 그렇지만 장단점이 있죠. 아까 말한 건 엔진의 단기통, 그 다음에 진동이, 이게 지금 제가 단기통인데 시트에서 좀 공회전 있으면 이게 인젝션인데도 통통통통 이 뭐랄까 균등하지가 않아요. RPM이 통통통통통통 균등해야 되는데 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 좀 불안정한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온도 차이 때 그럴 수도 있고 이게 좀 여러 가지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런 부분들이 좀 신경이 쓰이고, 탔을 때 지금 보시면 쭉 처음에 이 토크는 괜찮아요. 처음에 처음 기어 변속일 때까지는 충분히 괜찮습니다. 아주 타기 편합니다. 근데 장거리로 가버리면 여기서부터 보면 이 구간에서도 안 나가. 지금 이 공간에서 RPM을 max로 찍어버리면 차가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어. 요런 부분이 조금 아쉽다. 요런 부분이 조금 아쉽다. 요런 부분이. 물론 이렇게 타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막 급격하게 급발진 급출발하면 연비도 안 좋아지고 안 좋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단기통에서 30km 이상 찍는다. 그래서 일본의 평들을 보면 거의 다 연비랑 그 다음에 도심에서 타기는 아주 좋다고 이야기가 많아요. 그 부분이 조금 신경이 쓰이고, 근데 제가 여기서 가장 좀 놀랄 일이라 그러면 이게 모든 사람의 단점이라 그러는 게 뭐냐 그러면, 저도 지금 이틀 동안 타면서 느낀 게 단점이, 브레이크가 진짜 야 쓰레기야 진짜. 욕을 나오기 힘들죠. 쓰레기야 진짜. 이 브레이크가 이거 싱글 디스크나 뭐 그런 거는 좀 이해는 갑니다. 근데 원래는 좀 괜찮아요. 타보면 그래도 그냥 뭐 감안하지라는 생각에도 괜찮은데, 이거는 이 파워도 별로 어중간한데 속도가 쭉 70km, 80km 쭉 가잖아요. 그러면 브레이크 팍 잡잖아요. 그러면 오토바이가 밀려. 쭉 그냥 가. 그래서 브레이크 성능이 너무 안 좋아. 와, 이 자체의 브레이크가 너무 안 좋습니다 진짜. 그래서 리어 브레이크도 안 좋고 프론트도 안 좋고 양쪽 다 안 좋아요. 그래서 아마도 이 기본 밸런스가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잖아요. 왜냐면 브레이크라는 게 브레이크 사람이 잡아서면 사람이 먼저 튀어나가거나 몸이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그 밸런스를 잡아요. 브레이크의 그 너무 급격해 보면 사람이 튀어나갈 수 있으니까. 근데 그런 걸 잡으려고 이렇게 천천히 잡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너무 느려, 반응 속도가. 그래서 좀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 만큼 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만 그런가 싶어서 이제 찾아보니까 전부 다 브레이크가 다들 별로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역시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것들은 아까 말한 것처럼 좋은 점은 연비나 기본적인 운동 성능이 좀 떨어지지만 편하게 탈 수 있는 도심에서는 아주 괜찮은 장점은, 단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가장 오토바이의 가장 중요한 거, 브레이크 성능이 별로 안 좋다. 그게 큰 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 무게가 가볍고 그다음 연비도 좋고 도심에서 사용할 좋지만 확실히 고속주행에는 좀 어렵다. 그 다음에 이 제품이 바이저도 없고 고속주행 바람이 이렇게 많이 접해야 되는 거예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이걸 가지고는 이런 네이키드 버전은 당연한 거기 때문에 이걸 단점을 말할 수는 없어요. 다른 사람들을 보면 그런 게 단점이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것보다는 기본적으로 싸고 가격도 일본에서는 400만원, 500만원, 400만원 정도 사이 정도 하는 거면서. 근데 보면 거기에 비해서 가격 대비해서는 성능이 매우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판매를 하는 것 같은데 의외로 브레이크 조절도 없어요. 브레이크 조절 레버 조절 없고, 그 다음에 슬리퍼 클러치 이런 것도 없고, 기본적으로 전자레인지 하나도 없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깡통으로 타는 겁니다. 근데 이게 좋은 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죠. 어떤 사람한테는 그냥 마시려면 편하게 타기 좋다, 뭐 그러면 어떻게 장점. 근데 오토바이를 좀 좋아하시고 이런 사람들한테는 아, 이거 산 다음에 금방 팔지 않겠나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 너무 기본 베이스가 낮아. 우리가 생각하는 기본보다는 조금 낮습니다. 한 20% 30% 낮은 거라서 그거를 처음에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모르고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모르면 저렴하고 편하게 탈 수 있는 거는 좋은 점. 근데 오토바이를 좀 아는 사람 타면 야 이거? 야 이거 같으면 돈 좀 더 보태 딴 거 사지, 이런 생각, 좀 그런 게 있습니다. 타면 탈수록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되시면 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일본에서는 판매를 하지만 한국에서는 판매를 안 해요. 일단 그래서 단기통에 이제 유료라고 이제 뭐냐 올로 냉각을 시키기 때문에 뭐 유로 5, 유로 4는 어떻게 되냐, 엔진 형식에 대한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 일본에서 파는 거는 유로 4입니다. 유로 4. 근데 인도네시아나 딴 나라에서는 유로 5까지 대응이 된대요. 그래서 한국에는 일단은 지금 안 판매를 안 하고 있지만 아마도 조금 잘하면 판매할 수도 있는 가능성은 조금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옵니다. 조심스럽게. 그렇기 때문에 한번 기회 내시면 한번 머릿속에 한번 기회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좋은 평점을 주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브레이크가 안 좋으면 저는 좀 좋은 점수를 좀 주기 싫거든요. 왜냐하면 너무 안전에, 오토바이는 거의 기본적으로 안전에 가장 많은 것들을 이제 좌우하니까 브레이크 성능만큼 좀 좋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그렇지만 원래 이제 브렘보 이런 것까지 바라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탔을 때 좀 안전하게 쓰고 내가 원하는 데 제동거리를 필요한 범위 안에 쓸 수 있다 그러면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는 그것도 조금 물론 여러분 그런 게 있습니다. 익숙해지면 괜찮지 않냐 그런 것도 있죠. 그렇지만 그래도 사고에 직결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저는 조금 이런 부분들은, 그러니까 가능하면 요것보다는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요것보다는 딴 것들을 추천드리고 싶다. 여러분 이왕 뭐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오토바이를 아시는 분이니까 평균 점수보다 낮다. 요거에 일단 기본적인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디자인적인 것들은 뭐 자기 감정적인 부분이 좀 많이 자기가 좋아하는 거 아니고 좀 따지는 거라서 그거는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기본 스펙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오토바이를 알고 하시는 분한테는 이게 조금 점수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 근데 의외로 이게 단기통이라 그러면 엉덩이에 뭐냐 우리 비트핀이나 이런 것들은 단기통이지 않습니까? 그런 거에 비하면 진동이나 이런 건 적은 것 같아. 탕탕탕탕 엉덩이 때리는 거는 별로 없어요. 원래 거기에 비트핀 같은 거 보면 엉덩이를 막 살살살 간질간질 하면서 이게 시트가 낮아가지고 요런 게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그런 건 없고 시트나 이런 것들은 좀 편해. 편합니다. 의외로 편합니다. 그래서 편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기본 스펙 자체는. 그 다음에 시트랑 그 다음에 포지션이나 발이나 이런 것들도 나쁘지 않아요. 솔직한 말로. 우와, 덥다 더워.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제 다른 거 GXX 125가 팔지 않습니까? 거기보다는 그거는 DOHC 엔진이에요. 요거는 SOHC 엔진이라서 조금 차이가 좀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는 엔진이랑 좀 다르기 때문에 거기랑 참고 정도, 그 느낌으로 생각하면 달라. 이거는 좀 많이 달라 진짜 여러분. 다릅니다. 제가 좀 이따가 실제로 다음 영상이죠. 한 2분 영상 때는 이 외형 같은 걸 설명을 하나씩 하나씩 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보면 확실히 구조 자체나 이런 것들은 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옛날에 엑시브 그랬었나, 이제 오일쿨러가 달려있는 게 있습니다. 요즘 거는 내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 형식은 옛날 구형이라고 따진다고 잘 이해하실 거예요. 물론 많이 발전됐기 때문에 더 성능은 좋아졌는데 옛날에 했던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저렴하면서도 이렇게 좀 싸게 팔면서 많은 사람들이 보급하려고 그렇게 애를 쓴 것 같아요. 근데 의외로 그렇게 많이 팔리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느낌상 봤을 때. 그래서 보면 기본적으로 여러 앞쪽도 그렇고 이런 레버도 그렇고 마스터 실린더도 그렇고 이런 것들 다 예전 그대로입니다. 이런 것들도 그렇고 이런 것들도 혼다도 뭐 야마하 가와사키도 옛날 걸 좀 사용해요. 근데 너무 옛날 걸 사용했다 그런 느낌? <laughs> 진짜 너무 딱 이런 것도 그렇고 좀 너무 딱 옛날 느낌 좀 그게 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의외로 배선 처리나 이런 거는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의외로. 이야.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자제어 장치가 없으니까 조금 좀 뭐라 할까요? 좀 험하게 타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리고 싶지 않아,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이게 위험해. 그나마 좀 험하게 타시는 분들은, 험하게 타신 말은 좀 그렇다. 오토바이를 좋아해서 좀 자주 타시는 분 입장에서는 급출발도 하고 좀 퍼포먼스 좀 이렇게 느끼면서 달리고 싶어 하시는 분한테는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좀 아까 말한 것처럼 지금 레드 존까지 되잖아요. 레드 존까지 당겨버리면 엔진이 이제 엔진을 지키려고 연료 분사를 확 줄여가지고 이제 공회전처럼 해버려요. RPM 쑥 떨어뜨려버려. 그래서 쭉 꺼져버려. 제가 공회전도 많이 해봤거든요. 이렇게 해봤는데도 쭉 그렇게 성능 운동이 막 따라오고 그러잖아. 소리만 엄청 커. 물론 그렇겠죠. 왜 단기통을 하나를 얼마나 많이 때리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브레이크가 잘 안 되고라서 제동거리를 멀리 잡아야 돼요, 진짜. 그러니까 가까이 잡고 그 브레이크 잡는다 생각하고 그냥 바로 들이박아, 진짜. 진짜 위험해. 내가 어제 몇 번 타봤거든요. 몇 번 이제 쏘고 정지하고 쏘고 정지하고 했어. 근데 야, 장난 아니야. 이거 잘못하면 진짜 그대로 뒤로 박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꽉 잡아, 진짜 꽉 잡아. 좀 그런 게 좀 있습니다. 근데 타기는 재밌네. <laughs> 오토바이라는 게 역시 저도 뭐 몇 번 말하지만 타보면 익숙해지지 않습니까? 한 2, 3일 타니까. 근데 이것도 2, 3일 타니까 익숙해져. 익숙해지는데 아까 말한 건 브레이크만. 밑 보셨어, 보시죠? 지금 보시죠. 지금 가다가 훅 떨어뜨려버려. 이게 좀 위험한 거야. 이러면 안 돼요. 근데 이렇게 타면 안 됩니다. 이렇게 타면 안 되는데 나 사람이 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 타이어가 뒤에가 락이 걸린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위험해요. 네, 이런 부분만 요즘에 몽키도 그렇고 닥스도 그렇고 최근 탄 거, 그 다음에 요것도 그렇고 이런 것들로 좀 많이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위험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 이런 부분들은. 그래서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한국에는 아마도 일단 파워 규제가 있는 곳이랑 없는 곳이 있으니까 이거는 나라마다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일단 일본에서는 지금 레드 존에 9000 RPM 이상 돼버리면 만약에 좀 열이 많이 받거나 이렇게 하면 강제적으로 RPM 확 떨어뜨려 버려. 요런 게 있습니다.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타는 느낌은 편해가지고 의외로 아까 말씀드린 도심용에서는 좋은 것 같아. 좋은 점수 주고 싶어. 근데 요즘에는 모토 캠프나 이렇게 좀 이렇게 새로운 데 어디 가고 싶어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렇게 캠프 근데 이런 데는 야, 이거 타고는 가면 힘들 것 같아. 잘못하면 이 언덕이나 이런 데서 달리라 그러면 이 단기총이라서 이 힘이 부족하지 않겠나 생각이 들 만큼 250cc인데 그러네. 이게 한 30마력 정도 한다 그러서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거기에 비해는 좀 반응 속도가 조금 느리지 않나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 그래서 무게가 일단은 150kg에다가 시트가 800 정도 되니까 타기는 진짜 편합니다. 기본 베이스로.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2부에서 한번 또 인사드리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 이런 장난감도 있고 엄청 깔끔하게 잘 정리해 놨는데 한번 대구에 구경 오셨을 때 한번 오셔가지고 뭐 부츠도 있고 라이딩 부츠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지도 있고 바지는 혈액형까지 이렇게 박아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경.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자켓이 쫙 정렬되어 있습니다. 2층이라서 좀 어려운데 오토바이 주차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오셔가지고 한 입어보셔도 됩니다, 여러분. 저희 아버지가 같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일본에 있습니다, 여러분. 일본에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지금 봐도 즐겁네요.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